가족에게 주고 싶은 선물 카드. 준비물: 철지난 잡지, 흰 도화지, 가위, 풀. 아빠가 좋아하는 것을 찾아서 아빠에게 줄 카드를 만들어 보자 하고 아이에게 놀이 목적을 말한다. 흰 도화지를 반으로 접어 카드 모양으로 만든다. 철지난 잡지의 화보면에서 아빠가 좋아할 만한 것 또는 아빠에게 선물해주고 싶은 것을 아이에게 찾도록 한다. 왜 아이가 그 사진을 선택했는지 물어본다. 사진을 가위로 오려서 카드에 붙인다. 일. 아이가 글씨를 쓸 수 있다면 사진을 카드 앞면에 붙이고, 이. 글씨를 못 쓴다면 안쪽 펼친 면에 붙인다. 일은 카드 안쪽에 아빠에게 보내는 편지를 쓰도록 한다. 이는 카드 앞면에 아빠에게 라는 글씨를 쓰게 하고 안쪽 한 구석에 하트를 그리거나 뽀뽀 도장을 찍도록 한다. 같은 방식으로 엄마, 형제, 자매를 위한 카드를 만든다. 사진을 찾은 이유를 말하는 과정에서 아이가 엄마, 아빠, 형제, 자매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가 드러납니다. 아이 눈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어떤지 알아보세요.